레이 번개 때문에 튕기질 않겠지? 그냥 아주 난리입니다. 이게 뭔 일이야 이게. <laughs> 그냥 미쳤습니다. 이거 맞아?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초우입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로 볼 녀석 뮤턴트 조글린입니다. 오, 얘는 뒤에 무슨 안테나? 털 같은 게 달렸네요. 얘 체력은 400이군요. 자, 이 녀석의 첫 상대는 뮤턴트 좀비아 피글린. 처음 봤을 때는 얘도 덩치 크다 생각했었는데 그 뒤에 뮤턴트 워든이랑 파괴수 보니까 얘가 좀 작아 보이네 많이. 일단은 1대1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들 체력이 안 보이네. 안에 있어서 그런가? 얘는 피 많이 안 깎였고요. 좀비아 피글린. 얘 지금 안에 들어가서 싸우는 것 같은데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겨 이거? 얘 공격은 뭐 없나? 그냥 얘 공격이 없나요 스킬이? 오, 있다 있다. 오, 아까 막 빵 터지는 저거가 제 스킬인가 보네. 저거밖에 없나? 얘 좀 노잼인데. <laughs> 오, 뭐야, 얘가 이겼네. 얘 공격도 안 하고 있어서 질 줄 알았더만. 이 좀비아 피글린만 왕창 소환해놓고 갔습니다. 자기는. <laughs> 체력이 78%나 남았네. 얘 왜 이렇게 단단해? 그러면 이번엔 묘하게 비슷하게 생긴 netherite 괴물. 뭔가 비슷하게 생겼다, 그죠? 자, 바로 해보겠습니다. 뭐야? 쟤는 왜 공격, 아, 하네 하네. 조금 멀리서 봐야겠다. 어디 갔어? 오, 쟤 겁나 높이 올라갔나 보네. <laughs> 아주 단순하게 싸우고만 있습니다. 쟤는 왜 공격을 잘 안하지? 뚜까 맞고만 있는데? 뭐야? 아까는 평타도 잘 때리는 것 같더만. 피가 오! 오! 좀 깎이네. 한 방 한 방이 센 녀석인가 보군. 어이? 뭐야? 이렇게 쉽게 이긴다고? <laughs> 이렇게까지 쉽게 이길 줄 몰랐는데. 자, 그 다음 뮤턴트 위더입니다. 오, 얘는 자체적으로 음악이 있네. 몸에 무슨 command block 같은 게 있는데 팔 같은 것도 생겼고요. 머리가 5개? 이 녀석의 첫 번째 상대, 전 시간에 봤던 뮤턴트 파괴수. 오, 뭐야, 바로 싸우네. 얘 번개가 그 전에 드라운드 상위 호환인데. 뭐야 이거?
뭐지? 뭐 말하기도 전에 죽었는데. 체력 하나도 안 깎였습니다. 뭐 예상은 했지만. <laughs> 얘 공격이 미쳤네. 잠깐만, 이거는 이그니스도 못 이기겠는데. 갑니다. 자, 이번엔 때렸고요. 아, 참고로 저 위더의 체력은 500입니다. 자, 공중에만 있는데. 다음 페이지로 들어간 이그니스. 번개를 미친듯이 맞고 있습니다, 그냥. 쟤는 좀 하빈저보다 똑똑하게 싸우네. 똑똑하다고 하자마자 내려와서 뚜까 맞았고요. 저 번개 저거 사기 아닙니까? <laughs> 마지막 페이지에 들어선 이그니스. 오! 쟤는 아직 한 4분의 3 정도 남았습니다. 오! 뮤턴트 위더가 이겼구만. 체력을 한번 보자, 제대로. 69%. 뮤턴트 위더가 얼마나 뜬 줄 알았으니까 이번엔 이그니스 3마리입니다. 3마리도 이기면 대박인데 진짜. 이거는 진짜 위더가 지겠지. 체력 쭉쭉 깎이고 있습니다. 시작부터. 밑에서 뭔? 내가 생각했던 건 이런 게 아닌데 얘 체력이 왜 이렇게 없어졌어? 그래, 이렇게 위에서 올라가서 싸워야지. 얘 왜 멍청해졌나요? 오, 공격한다 다시. 어? 아, 저 거의 핵쓴 거 아닙니까? 번개가 무슨 사기인데 그냥. 똑똑하게 이번에 위에서 싸우는구만. 오, 불꽃 뭐야. 세 마리가 전부 다 한 번에 다음 페이지로. 아이? 뭐야, 세 마리한테는 안 되네. <laughs> 에바긴 했어. 자, 그리고 이건 또 못 참지. 바로 하빈저랑 붙여봐야겠죠. 기계 위더 대 돌연변이 위더. 덩치 차이는 많이 나네, 생각보다. 도망가면서 하빈저를 일방적으로 패고 있습니다.
와, 뭐야. 겁나 쉽게 잡았다 할라 했는데 피가 얘 없네 별로. <laughs> 11% 대박. 자, 일단 뮤턴트 위더를 저렇게 많이 소환하니까 음악이 겹쳐서 음악은 꺼놨고요. 총 10마리입니다. 그리고 하빈저 10마리. 이렇게 10대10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쟤네들이 팀 킬을 하던데 서로. 저 지금 배리어로 막혀있는 상태거든요. 10마리. 설마 배리어를 없앤 순간 지들끼리 싸우질 않겠지? 일단 그러질 않길 기도하면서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간다. 레이 번개 때문에 튕기질 않겠지? 자, 과연 번개 소리도 없으니까 좀 뭔가 이상하네. 그냥 아주 난리입니다. 이게 뭔 일이야 이게. <laughs> 그냥 미쳤습니다. 이 밤에 보면 눈 겁나 아픈 거 아니야? 뭔가 하나 죽었고요. 자, 이거 뭐가 애들이 보이지가 않는데요. <laughs> 이거 맞아? 하빈저가 죽는 것만 보이는데? 뭐야 이거 나중에 끝까지 가다 보면 뮤턴트 위더 하나 남아있는 거 아니야? 나중에 또 지들끼리 싸워가지고 볼 수가 없습니다. 번개가 조금 줄어들었나? 오! 오! 하빈저 다 잡았다. 몇 마리 남았냐? 지금 8마리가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너무 많았나 얘네들? <laughs> 못 볼 걸 본 것 같은데 번개 그냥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보고 다음 시간에 스트라이더랑 기가 일레이저 이거 봅시다.